삼십 일 화요일 오후입니다. 뉴욕 지수 삼 대 지수가 상승 마감하였습니다. 빅테크 실적을 앞둔 가운데 나스닥은 일 퍼센트 넘게 올랐습니다. 내일 하루만 지나면 이월달입니다. 이번 일월달 증시 많이 올랐죠? 일월달 주식 상승은 한 해에 주식이 상승한다는 결과를 가져다 주었으니 이번 연도 증시가 상승 확률이 높습니다. 글로벌 증시, 우리가 투자하고 있는 뉴욕 증시는 빅테크들의 기업 실적을 앞두고 상승 마감하였습니다. 다우지수는 영 점 오 퍼센트, 나스닥 지수는 일 점 일이 퍼센트, 에스앤피 오백 지수는 영 점 칠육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이번 에프오엠씨 결과에 따라 그 연준이 어떤 신호를 줄지 주시하고 있습니다. 그 연준에서 금리 인하의 어, 힌트가 나온다면은 주가는 변동성이 있을 것입니다. 일월 삼십 일 마이크로소프트, 알파벳 실적 발표가 있고 이월 일 일 날 애플, 아마존, 메타의 실적 발표가 있습니다. 테슬라와 엔비디아는 실적 발표를 했습니다. 테슬라는 실적이 안 좋기 때문에 주가가 많이 떨어졌고 엔비디아는 실적이 많이 나와서 주가는 많이 올랐습니다. 이번 주 빅테크들의 실적이 증시의 단기 방향을 제시해 줄 것입니다. 우리가 투자하고 있는 미국 나스닥 백, 큐큐큐, 미국 에스앤피 오백, 에스피와이, 미국 필라델피아 반도체, 에스오엑스엑스, 그리고 미국 Tech Top 텐, 가장 안전하고 수익률이 높은 이티에프입니다. 비슷한 이티에프들이 많이 나와 있지만 우리가 투자하는 이 종목들은 가장 오래되고 시가총액이 가장 높은 이티에프 때문에 안전하게 우리가 투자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주식을 분석을 하고 공부를 하고 시간을 많이 소비합니다. 하지만 우리가 투자하고 있는 종목은 그러실 필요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이티에프이기 때문입니다. 이미 분산 투자가 다 되어 있고 알아서 관리를 해줍니다. 안 좋은 회사는 빼내고 좋은 회사는 편입시키고 그렇기 때문에 십 년, 이십 년, 삼십 년이 지나도 상장 폐지의 위험이 없고 꾸준히 우상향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앞으로 회사의 실적과 금리 인하 등으로 인해 주가의 변동성이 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시장을 떠나지 마시고 정액 적립식으로 투자해야 할 것입니다.
지금 주가의 걱정은 삼 년, 오 년, 십 년 뒤에는 쓸데없는 걱정, 논쟁이었다는 것을 보여줄 것입니다. 미국에 투자하세요.